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할리데이비슨 다이나와이드글라이드를 타고 다니며 바이크와 관련된 영상을 올리는 채널 모바TV입니다. 아, 춥네요. 추워. <laughs> 추워요. <laughs> 어제 비가 오고, 오늘 제 친구 카메라 감독 정식이가 좀 어디 좀 가자고 그래갖고 지금 오랜만에 바이크 시동을 걸었는데 춥습니다. 확실히. 으아! 아, 추워서 말이 잘 안 나와요. <laughs> 가장 지금 추운 게 어디냐면 손끝. 아, 손끝. 와, 손끝 시려워요. 아, 역시 이 겨울은 사실 이 기온이 차가우면은 가장 이 라이더한테 추움, 그러니까 차가움을 느끼게 한 게 뭐냐면 찬 바람이에요. 예, 그래갖고 저도 사실 이렇게 가죽 자켓 뭐 그런 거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할리 탈 때. 아, 검정색 가죽 자켓 뭐 그런 거 이렇게 굳이 따져갖고, 아, 할리는 뭐 가죽 자켓이다 그렇게 입고 그러진 않는데, 확실히 방풍성이 좋은 게 가죽 자켓이에요. 바람이 안 들어오거든요. 예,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상체 상의는 열선을 꼈어요. 예, 열선을 이렇게 해갖고 상의는 따뜻한데, 이렇게 손끝, 그 다음에 이렇게 무릎, 제가 좋아하는 그 고르덴 바지예요. 입었어요. <laughs> 당연히 안에는 저기 히트텍 네일을 입었습니다. 가죽 바지를 입고 나올래다가, 또 위아래 검정이면 또 그럴 것 같아갖고 그냥 이렇게, 예, 했는데 춥네요. 어우, 추워요. 그래도 여러분, 저기 모바TV를 또 시청해주고 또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또 달리러 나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언제나 그랬듯이 모바TV 영상 그렇게 재밌지 않아요. 예, 또 이렇게 재밌지 않은 모바TV 또 구독자 1500명가량 됐는데 이렇게 많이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오늘 또한 감사 인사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안녕. 이거 뭐야 이거 근데?
아, 시트를 하나 샀는데 약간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laughs> 근데 뭐 시트가 뭐 이거나 이거나 뭐 별반 차이 없는데, 번데기에서 이건 뭐지? 번데기에서 이거는 애벌레? <laughs>
브라운.
아, 브라운.
브라운. 브라운.
깔맞춤.
가방 다 바꿨잖아. 브라운.
우와, 우와, 가방 바꿨어?
어, 브라운.
야, 우와, 가방 이거 돈 좀 줬는데? 야, 가방 이거 얼마 줬냐?
가방?
한 70?
70만원 브라켓까지 다 해서?
아, 브라켓까지, 얘 브라켓까지 해서. 얘도 브라켓까지 해서.
아, 그거 브라켓까지 해서 70만원? 야, 저 종 엄청 크다, 야.
저거, 불교 용품으로 가는 신주. 소리 진짜 좋아.
아, 불교 용품점 저기 뭐야, 거기서 가서 산 거야?
이거 신주, 신주.
<laughs>
소리가 정말 내 정신과 수양 맑게 해주는, 맑게 해주는.
아, 그래? 바이크 타면서 이제 종소리를 듣는 거야? 딸랑딸랑 띵띵띵 소리를 들으면서 수양을 하는 거야?
그게 들려.
아, 그게 들려? 오, 진짜. 야, 그 소리가 들린다. 야, 띵띵띵 소리가 들리네.
퍼덕 퍼덕 할 때 들려.
안녕. 안녕하세요. 열하다, 열아. 수현 씨. 오, 되게 따뜻하게 입었어. 예, 안녕하세요. 와, 되게 따뜻하게. 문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문신.
내가 했어. 그러니까
기름 너무, 아, 수현 씨 너무 막는다, 기름.
아, 기름?
아, 지금, 아, 내년에 두카티 스크램블러로 바꾼다고 막 타는 거 아니야, 너무? 어?
뭐, 잠깐 끊겼다. 여보세요?
잘 들려, 난. 가방 잘 확인해야 돼. 저번에 여기서 핸드폰 날라갔잖아. 지나서 날라간 거야, 핸드폰? 아, 그게 그렇게 날라갔어, 진짜. 나 그때 날라갔을 때도 내 핸드폰인데 왜 거기 서갖고 안 오나 있어? 아, 나, 씨. 야, 근데 여기 수현씨, 여기 카바 어디로 갔어? 또 날라간 거야? 저거 완전 결함 아니야, 결함? 야, 저기야, 천천히 가. 야, 추워. 아니, 제기랄 열선 연결 안 했어. 아, 그러니까, 아, 내가 이쪽에 별로 안 좋은 그 추억이 있는 것 같아. 아까 저번에 여기서 핸드폰 떨어지고 오늘은 또 이렇게 추운데 열선을 입고 왔는데 열선을 연결 안 하고. 자, 오른쪽 깜빡이. 좀 더 앞에 가서 세요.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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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준호, 야, 준호 안 춥냐? 춥지? 야, 너 떡볶이 교복 입었다, 야, 코트. 아니, 그 신발 사이로 안 추워? 봐라? 백구두까지 신었네.
일로 왔어.
아, 배고픈데 짬뽕 먹고, 아, 짜장면 먹고, 아, 씨.
홍예문이다, 홍예문. 홍예문. 어우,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길. 어우. 두 줄로 세우자고요. 한 줄로 세워도 될 것 같은데, 한 줄로. 한 줄, 오케이. 아, 결국에는 월미도 못 가는 걸로. 그럼, 춥지. 추워서 안 돼. 자, 출발합니다. 자, 정신 안녕. 바이. 정수아, 우리는 여기서 우회전하고 가다가 이경인 고속도로 글로 가자, 그럼. 네. 괜히 낚시 얘기하고, 농구 얘기하고 그러면 안 돼, 또. 자, 차선 변경합니다. 아, 동문서답으로? <laughs> <laughs> 아, 근데 우리나라에서 그리폰 몇 명이나 탈까? 400 많이 타나? 어. 그리폰 400을 여자들이 많이 타? 어, 어. 몇 명? 야, 저 그리폰이? 야, 오. 아, 저게 시트버가 나죠, 그리폰이? 그렇구나. 근데 그 그리폰이 다 그 카바가 다 날라가? 그래? 아, 수현식 거만 그런 게 아니라? 어. 아, 체인까지 빠져? 달리다가? 대박인데? 체인까지 빠지는 거는? 우와. 어. 그 정도야? 그러면 저기 용산 부른 거야? 차 불렀어, 용산? <laughs> 그러니까 다음에 시현씨, 한번 그리폰 400, 예, 어설픈 리뷰 한번 부탁할게요. 아, 저는 여기서 우회전하고 갈게요. 조심히들 가세요. 예, 도착해서, 네. 그 아르헨티나 친구한테도 안부 전해줘요. 네. 안녕. 네, 안녕.
안녕. 아, 춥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바TV였습니다.